안녕하십니까? Day 9, 40일 기도 9일째입니다. 오늘 제목은 성령께서 기도하고자 하는 내적 갈망을 주심이라는 제목입니다. 성령의 침례를 경험한 신자들은 마음속에 하늘아버지께 보다 더 많은 기도를 올리고 싶은 깊은 내적 갈망이 생겨납니다. 성경은 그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라고 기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러한 내적 갈망에 순복하거나 또는 무시해 버릴 수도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오묘를 맛보고 우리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체험하고자 하면 이 내적 갈망에 순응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만일 사탄이 가져오는 온갖 시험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하고자 하고 또 우리를 통하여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해 사람들이 구원의 축복을 받는 것을 목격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많은 시간을 기도하는데 할애하여야 할 것입니다. 기도의 중요성을 부인하는 그리스도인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는 과거에 작정하고 기도하기 위해 시간을 할애해 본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의 기도가 삶의 위기를 만날 때에는 간절해지는 반면 형편이 호전되기 시작하면 중단되고 마는 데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개인적 혹은 교회적 필요를 충족하기 위해 스스로의 힘에 의존하는데 우리가 너무 익숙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행할 때도 스스로의 노력에 의존하려 합니다. 우리는 많은 계획하는 일이나 프로그램에 너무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육신에 의존하여 하나님의 일을 해보려는 인간적인 노력입니다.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셔서 우리의 연약한 수고에 복을 주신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할 것은 우리가 성령의 침례를 받고 그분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기도의 관계에 들어가면 상상을 초월하는 월등한 축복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축복을 통해서 우리의 계획들은 하나님의 계획들이 되고 우리의 활동들은 하나님의 활동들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늘아버지와 이러한 의미 있고 깊고 강력한 관계를 가지셨습니다. 이 관계가 너무도 밀접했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실 수 있었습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무엇을 하시든지 하늘 아버지의 지도를 받으셨습니다. 그의 모든 말과 행동은 아버지의 권능과 인도하심의 산물이었습니다. 다음의 예수님의 말씀이 이 점을 잘 드러내 줍니다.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면 예수께서는 어떻게 하나님과 그토록 밀접한 하나됨을 가지실 수 있으셨을까요? 이것은 아버지와 매일의 교통, 교제, 소통으로 비롯되었습니다. 이렇게 아버지와의 특별한 매일의 교통, 소통, 교제로부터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서 이루실 사명을 감당할 준비를 갖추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권능을 받으심으로 그리스도께서 사단과의 투쟁에서 승리하셨고 이기실 수 있으셨습니다. 말씀은 그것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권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40일 헌신 기도는 참여자들로 하여금 예수님과 동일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고안되었습니다. 40일 기도를 통해 우리는 예수님처럼 사탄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권능을 받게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타인을 돌보는 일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을 우리는 목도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주시는 내적 갈망으로 깊은 기도를 이 기간 하게 되시고, 그로 인해 주님과 더 심오한 관계를 가지시며 거기서 권능을 받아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